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수요일 맑음. 목사님은 게이트볼 가시고 나는 열심히 티비만 보고 있다. 빨래해서 널고 물을 씻어 썰어 먹기 좋게 신건지를 담그었다. 한참 서서 움직였더니 엉덩이가 아프다. 점심 먹고 병원에 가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해서 포기했다. 점심 먹고 한잠을 잤더니 몸의 컨디션이 돌아와 스트레칭을 시작했다. 네 시 삼십 분에서 다섯 시 오십 분까지 한 시간 이상 했다. 수요일이라서 저녁을 먹고 교회에 가려고 한다. 하나님, 최광현 집사의 건강과 사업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의 고난이 내일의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최성현 집사의 건강과 참 진실한 교사의 사명 다하게 하소서. 주희의 장래 희망과 믿음을 온전히 세우고 주은이의 고교 생활을 인도하시고 건강으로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주영이의 군 입대와 머리의 지혜와 명철을 주시옵소서. 최국현 목사의 목회 사역을 도우사 새로운 제단 허락하시고 은혜와 진리교회를 부흥 발전하게 하옵소서. 지혜, 지민, 진아의 건강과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최창현 집사의 건강과 오케스트라 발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우리 지수, 주호의 건강과 지혜와 명철을 주시어 장차 하나님의 자녀로 봉사와 사랑과 헌신으로 축복받게 하옵소서. 내 며느리의 건강과 믿음 주시어 사랑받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시편 백이십일 장 칠 절, 팔 절 말씀.